예. 어제 말씀 이어서 어, 민수기 이십, 어, 몇 장이죠? 이, 예, 이십삼 장이죠. 이십삼 장 십삼 절부터죠. 예, 민수기 이십삼 장 십삼 절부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축복의 메시지를 주시는지에 대하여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발락이 그에게 말하였다. 나와 함께 다른 곳으로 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어, 이게 참 웃긴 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또 신앙을 하면서 어, 우리의 그 관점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즉 어디서, 어, 어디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우리에게 보여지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보여진다라는 것이 다르다라는 얘기는 어, 그것에 대한 우리가 이제 새로운 면모를 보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것을 조금 더 자세하게 알게 되어 이, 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어디서 무엇을 바라보느냐는 굉장히 어, 중요해요. 예, 왜? 내 마음이, 그것에 대한 내 생각이, 그것에 대한 내 인식이 완전히 어, 이렇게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발락이 지금 뭐라고 하는 거예요? 좀 달리 봐봐. 그러니까 위치를 바꿔서 보라고 하잖아요. 예, 다른 곳에서 좀 봐주세요라는 예, 그 말은 좀 달리 봐보세요. 달리 보면 뭐? 쟤네들도 분명히 뭐가요? 흠이 있을 겁니다. 예, 하나님이 보시기에 흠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어, 쟤네를 가만두지 않을 겁니다. 예, 요런 것들이 이제 내포되어져 있죠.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뭐 우리를 뭐 앞에서 보고 옆에서 보고 뒤에서 보면 어 뭐야, 내가 알지 못했던 부분이 얘한테 있었네. 어 그러면 내가 어 얘를 축복해야지. 어 뭐야, 여기서 보니까 얘가 또 이러네. 야, 이건 진짜 아니지. 예, 벌 줘야 되겠다. 하나님이 그런 분 아니십니다. 하나님이 누구보다도 우리를 잘 아시잖아요. 그렇죠. 심지어는 우리가 보지 못하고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나에 대하여서조차까지도 하나님은 다 아시고 그런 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완벽한 그 구원의 계획을 가지시고 또 그거를 행해 나가시는 분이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발락이 발람에게 좀 달리 봐보세요. 예. 쟤네들도 분명히 어, 그 하나님한테, 예, 또는 어, 그 어떠한 신한테 벌받을 만한 내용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무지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무지. 그러므로 통하여서 지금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또 이런 걸 다 또 허용하세요. 그래? 그러면 다른 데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 백성을 한번 봐봐라. 내가 뭐라고 얘기하는지 한번 들어봐 하는 얘기거든요. 예, 그러므로 통하여 지금 하나님이 어, 이러한 내용들까지도 허용하시는 이유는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만을 구원하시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럼 뭐겠습니까? 예. 모압도 뭐 하라는 거, 뭐, 뭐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에 초청을 받으라라는 얘기입니다. 야, 진짜 뭐 쟤나 나나 별반 다를 것이 없는데 하나님은 하니나 하나님이란 분은 왜 이 쟤네를 구원한 거지? 예, 살펴보고 그러면은 나도 저 하나님을 믿어봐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보면 볼수록 뭐예요? 마음이 더 강팍해져. 예, 마음이 더 강팍해져요. 하나님의 대 하나님이란 분으로부터 더 이렇게 멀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인정하는데 그럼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구원으로부터 더 멀어진다. 이상하다. 예, 이상하다. 예. 저 아니 하나님이 정말 좋으신 분인데, 예. 근데 그런가 봐요. 우리한테나 좋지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한테는 별로 그렇게 하나님한테 이런 표현을 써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을 믿는 것에 대한 그렇게 뭐 메리트가 없나 봐. 예. 뭐, 뭐, 하여튼 뭐 그런 것 같아요. 아니 왜 그 좋은 하나님을 안 믿는지 모르겠어. 예. 네, 어, 자꾸 이렇게 뭐, 아니 뭐 한다고 뭐 위치를 바꾼다고 뭐가 달라지는 것도 아닌데 그런 기대까지도 한다. 좀 달리 봐보세요. 쟤네나 우리나 뭐가 다른데 분명히 어, 그 신이라는 분이 어, 신도 보지 못하는 어떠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분명 그것을 보여주면 어, 신도 마음을 돌리, 돌이킬 것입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절대 그런 분이 아니세요. 만약에 하나님이 그런 분이셨다면 지금 우리는 지금 이렇게 이 시간에 이렇게 예배할 수도 없어. 어, 이미 그냥 막 사단이 나도 그냥 막 오 단 육 단 났지. 안 그러겠어요? 예. 그래서 언제나 우리에게 좋으신 하나님을 어, 잘 믿어야 되겠다. 그런데 또 그냥 그 좋으신 하나님, 어, 하나님이 그런 분이셔 라고 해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어, 그래도 하나님은 날 구원하시지? 이렇게는 가지 말자. 예.
제가 예, 신학을 배우면서 어, 정말 경계해야 될 것 중에 한 가지가 그거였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다. 원래 신앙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예, 원래 신앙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우리를 구원하. 예, 하나님은 그런 분이세요. 그런데 왜 하필이면 거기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말을 뭐 왜 붙이는 거예요? 예. 그때는 몰랐어요. 야, 진짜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구나. 예. 하나님 진짜 그런 분 많으신데 그 인간이 만들어 놓은 그 신학으로 신앙을 하는 그 속내를 이렇게 잘 들여봤더니 그거 다 검은 속내야. 검은 속내. 하나님이 원하는 만큼 살아내고 싶지 않은 겁니다. 예. 이미 포기하는 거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거룩함을 이미 포기하는 거야. 어우, 어떻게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예. 그래서 그 말을 이 갖다 붙이는 거더라고요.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어떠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절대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결국은 나를 구원하신다. 예. 그리고 심지어는 더, 가나, 더 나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에게 끝까지 믿음 주셔가지고 나를 구원하실 것이다. 예. 예, 하나님은 그런 분이세요. 예. 그런 분이시라니까요. 그런데 그거를 악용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악용하면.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아낼 수 있어요. 왜? 왜요? 우리는 못 살아내지. 근데 그분이 살아낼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지혜, 즉 그 하나님의 영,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잖아요. 우리 안에 성령께서 반드시 우리를 하나님의 그 거룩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해주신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분에게 뭐만 하면 돼요? 순종만 하면 된다. 근데 그 순종이 하기 싫어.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말들을 예, 멋들어지게 예, 만들어 놓고, 그러니까 본인들의 검은 속내를 그렇게 어, 그 미사용으로 덮어놓고 그냥 막 신앙하는 거야. 막 신앙하는 거예요. 우린 이러한 아, 아니한 어, 그 이 신앙하는 어, 행태들을 멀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몇 절일까요?
일 절 다 안 읽었어요.
아, 십삼 절을 아직 안 읽었어요?
그들은
아, 예. 거기에서 나에게 유리하도록 그들을 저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발락은 발람을 스반 들판 비스간 꼭대기로 데리고 갔다. 거기에다 그는 일곱 제단을 만들고 각 제단마다 송아지 수양을 한 마리씩 바쳤다.
도대체 이건 누구한테 바치는 겁니까? 하나님이 뭐 언제 이런 거 원하셨어요? 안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 뭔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방식으로 자기가 할 수 있는 어, 수단으로다가 하나님을 얼르고 달래가지고 뭐 본인이 원하는 거 얻어내려고 한다라는 예, 이야기인 거죠. 뭐 진, 이건 말이 안 되지만 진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달리 봐가지고 심판하기를 원하시면 먼저 하나님이 나에게 뭘 기대하시는지를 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건 진짜 그냥 막말하는 겁니다. 아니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딱 해드리면 하나님이 또 좋아가지고 어 그래, 예, 뭐 미운 놈 떡 하나도 더 준다는데 너 원하는 게 뭐냐? 이럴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일방적 소통이야 이거는. 이거 소통이라고 하는 게 아니죠. 예. 일반 일방적 그냥 어 그 일 뭐, 뭐라고 표현해야 되는 거야? 예? 어, 그쵸. 예. 일방적으로 그냥 뭐 요구하는 거예요. 예. 본인 이 본인 입장에서 그냥 예, 뭔가를 관계를 설정해 놓고 본인이 할 거 다 해놓고 내가 했으니까 내놓으쇼. 예. 이겁니다. 아니 달리 말해 보면은 우리도 인간관계에서 아니 내가 그에게 원하는 게 있으면은 뭐 해요? 너 원하는 게 뭐야? 내가 그거 해줄게. 그러면 너도 내가 원하는 거 해줘. 아 이게 통상적인 거 아닙니까? 이게 상식적인 거 아니에요? 근데 저 사람이 싫어하는 거를 뭐 내가 내가 저 사람이 이거 하면 좋게 이 좋아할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막 해놓고 그래가지고 그 사람은 막 초토화되어져 있는데 야 내가 너한테 좋은 거 줬으니까 너도 이제 나한테 내가 원하는 거 줘봐봐. 이게 말이 되냐고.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근데 어쩌면 우리가 이 발락하고 별반 다를 것 없는 그러한 신앙을 하고 있지 않은가? 우리 한번 우리의 하나님 앞에서의 소위 말하는 영광을 돌린다라는 그 행위들에 대하여서 점검해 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정말. 예. 무엇 때문에 그런지. 우리가 왜 그것을 그렇게 어, 미친 듯이 하고 있는지. 예. 한번 돌이켜 봐야죠. 정말 이걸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가? 이것이 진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가? 예, 살펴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진짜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것들을 행해 나가야, 예. 뭐 그래야 뭐 하나님도 어 그래? 그래서 뭘 들어주시지 않겠는가? 예. 우리가 그렇게 한다고 하나님이 우리한테 뭐 들어주시는 분은 절대 아니십니다. 예. 발락 입장에서 보면, 그냥 종교인들 입장에서 보면, 예. 그렇게 하지 뭐 일방적으로 해놓고서 뭐 어, 이거 하면 하나님이 좋아하시겠지? 예.
그런 거죠. 절대 그래서는 안 된다. 십오 절인가요?
예.
예. 발람이 발락에게 말하였다. 임금님, 번제물 곁에 그대로 서 계시기 바랍니다. 나는 지난번처럼 주님을 만나 배워야 합니다.
주님께서 발람을 만나셔서 그의 입에 말씀을 넣어주시면서 발락에게 돌아가서 그대로 말하라고 하셨다.
발람이 발락에게로 와서 보니 발락이 번제물 곁에 그대로 서 있었다. 모압의 고관들도 그와 함께 있었다. 발락이 그에게 물었다. 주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습니까?
발람이 예언을 선포하였다. 발락을 와서 들으라. 십볼의 아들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라.
하나님은 아, 나왔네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다. 인간된 방법으로다가 어, 자기가 생각하는 그 어, 방법으로다가 하나님께 접근조차 할 수가 없어요. 예, 접근조차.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단 말이에요. 근데 왜 하나님을 사람 취급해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하면 되겠지? 예. 그런 잔꾀가 하나님한테는 절대 통하지 않는다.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신다. 사람은 아들, 사람의 아들이 아니시니 변덕을 부리지도 아니하신다. 어찌 말씀하신 대로 하지 아니하시랴? 어찌 약속하신 것을 이루지 아니하시랴?
나는 축복하라 하시는 명을 받았다. 주님께서 복을 베푸셨으니 내가 그것을 바꿀 수 없다.
주님께서는 야곱에게 아무런 죄도 찾지 못하셨다. 아까 그랬었죠? 위치를 바꾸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보지 못하셨던 부분을 보게 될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도 어이 뭐야, 저놈도 저런 이 나쁜 짓을 하고 있었네. 그럼 내가 심판해야지. 하나님, 하나님이 모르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아셨으면, 하나님이 모르셔가지고 우리에 대해 새로이 아셨으면 우리 지금 이렇게 하고 있지 않다니까요. 아니, 우리에게 모르는 부분이 있다가도 뭐 새로운, 새로운 부분이 봤는데 하필이면 그게 심판받을 내용이고 징계의 부분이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그럴 일은 없겠지만 예수님을 다시 이 땅에 보내실 거예요. 그래서 그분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으실 정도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는 거죠. 뭐, 예, 뭐 때문에 좋아하고 뭐 때문에 싫어하고 하나님은 절대 그런 분이 아니시다.
이십일 절.
예, 이십일 절인가요?
예.
주님께서 야곱에게 아무런 죄도 찾지 못하셨다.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서 어떤 잘못도 발견하지 못하셨다. 근데 이거 오해하시면 안 되죠? 우리가 지금까지 봤잖아요. 뭐 툭하면 불평해, 원망해, 우리 왜 구원했어요? 우리 있던 대로 돌아갈래요? 얼마나 많은 하나님 앞에서 그 범죄를 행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하세요?
예, 죄를 찾지 못하셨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말이 어떤 의미냐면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얘기인 거예요. 하나님이 선택하셨으니까 하나님이 책임을 지신다. 근데 제발 그런 하나님이시라고. 하나님이 뭐 내가 언제 뭐 다 구원해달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이 선택해서 다 구원했으니까 하나님이 이제 책임지세요 하고 그냥 본인이 본인의 신앙에 대해서 방관해. 예. 그냥 삶을 놔버려. 아, 이게 도대체 뭔 거예요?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만큼 감사하며 살라니까요. 예, 그만큼 감사하며 살아야 되는데 뭐 툭 하면 그냥 뭐 어떻게 하나님이 나한테 이러실 수 있어요? 아니, 그건 본인은 하나님한테 뭐 했어? 예, 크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하여 이게 그래요. 하나님하고 우리하고 존재 양식이 같다면 그렇게 할 수 있어. 근데 존재 양식 자체가 다르다니까요. 존재 양식 자체가. 아니 근데 뭐 그렇게 뭐 하나님을 인간 취급하듯이 그렇게 하냐고. 아니라니까. 절대 그러면 안 돼요. 아니 우리가 뭐, 뭐 집에서 애완견들을 안 키우시니까 뭐 좀 모르시겠는데, 아니 우리가 그 집에서 키우는 그 말 못하는 금수들에 대하여서 그 얘가 인간처럼 행동하길 바라십니까? 그런 사람은 없어요. 예. 그런 사람 못하니까. 야, 요투야 가가지고 설거지해라, 청소해라. 그럼 걔네가 그거 해요? 알아먹기는 하나? 아니 그걸 알아먹는다고 해가지고 그걸 할 수 있어요? 예? 그걸 어떻게 하냐고. 예. 네 발로 걷는 짐승들이 두 발로 걷는 말 못하는 짐승들한, 짐승들의 요구를 어떻게 들어주냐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하나님은 진짜 우리랑 존재 양식이 다르시다. 신앙은 그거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은 인간이 아니시지. 우리랑 존재 양식이 완전히 다르시지. 예. 거기서부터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앞에서 정말 예, 작은 미물보다도 예, 못하는 나의 존재를 인식해서 예, 그 존재 양식이 다르다라는 것에 눈 떠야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설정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뭔지 못하도 못한 예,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 삼으셨다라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얼마나. 그러면 그 작은 일에도 우리가 이 불평하고 원망할 일이 뭐가 있겠냐고요. 예, 뭐가 있겠냐. 어, 아직 이십일 절을 다 안 읽었죠.
네, 안 읽었어요.
예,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에서 어떤 잘못도 발견하지 못했다. 그들의 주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신다. 주님을 임금으로 떠받드는 소리가 그들에게 들린다.
하나님이 그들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셨다. 그에게는 들소와 같은 힘이 있다.
야곱에게 맞설 마술은 없다. 이스라엘에 맞설 술법도 없다. 이제는 사람들이 야곱과 이스라엘에게 물을 것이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냐고.
보아라, 이 백성이 암사자처럼 않았다. 그들이 사자처럼 우뚝 섰다. 짐승을 잡아먹지 아니하고는 짐승을 질려 그 피를 마시지 아니하고는 뜯지 아니할 것이다.
발락이 발람에게 말하였다. 그들에게 저주도 빌지 말고 그들에게 복도 빌지 마시오.
발람이 발락에게 이렇게 대답하였다. 무엇이든지 주님께서 내게 말씀하신 것만을 말하겠다고 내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예, 이거 아직 삼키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이거 뱉지 않으면, 뱉어내지 않으면 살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하나님의 축복을 어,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예, 이걸 삼키지 못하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뭘로 알 수 있냐면 이제 뒷본문 가보시면은 발, 발람 선지자가 발락에게 결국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 그것으로 이스라엘을 잡을 올무를 어, 그 제공해 주게 되어진다라는 예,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그 입에서 뭐가 나온다고? 하나님의 어, 말씀이 나온다고 해가지고 예, 그 말씀이 그를 살리고 있는 것은 절대 아니다. 너무나 안타깝게도 발락이 발람에게 말하였다. 함께 가시기 바랍니다. 내가 당신을 다른 곳으로, 뭐 다른 곳으로 간다고 뭐 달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다 아세요. 가시겠, 아, 가겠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올바른 일이면 거기에서 나에게 유리하도록 그들을 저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발락은 발람을 광야에 내려다 보이는 브올산 꼭대기로 데리고 갔다.
발람이 발락에게 말하였다. 저에게 필요하니 이곳에다가 제단 일곱을, 이거 보세요. 자기를 위해서 만드는 거야. 예, 맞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신탁을 얻기 위하여 자기가 자기를 위해서 제물을 드린다니까. 아니 그러면 하나님이 그걸 기뻐 받으시겠냐고. 이거 누구를 위한 제물인 거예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게 의미하는 게 무엇인가? 하나님은 주고받는 분이 절대 아니시다. 내가 이만큼 하면 하나님이 그만큼의 상응하는 것 어떠한 것으로 우리에게 갚아주시는 분이 아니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것도 있어요. 뭐냐? 하나님은 우리에게 베푸시는 분이세요. 자비를 베푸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시 않습니까? 그분은 은혜가 많으신 분이야. 그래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내가 뭘 아무것도 안 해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세요. 그러면 또 한때 우리 기독교가, 한국 기독교가 뭐냐? 하나님한테 보은하는 삶을 살래? 보은하는 삶을. 그래서 무엇해요? 하나님한테 드려. 하나님한테. 하나님한테 드린다니까요? 하나님이 그거 받아서 뭐 하시려고요? 하나님이 무슨 뭐 가난하신 분도 아니시고 하나님의 무슨 뭐 이 곳간이 있어가지고 야 여기다 채워봐 이러신 분도 아니시고. 그러면 정확 그래요. 우리는 보은하며 살아야죠. 받은 은혜를 갚으며 살아야죠. 근데 이거 누구한테 갚아야 됩니까?
하나님한테 갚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보고 사랑하라고 한 그 사람들에게 갚는 거예요. 근데 이러죠. 뭐냐면 하나님 왜 그러세요? 저 사람은 나한테 해준 게 아무것도 없다니까요. 근데 내가 왜 그 사람들한테 그렇게 해야 됩니까? 아니 그럼 본인은 하나님한테 뭘 했는데 먼저 하나님한테 은혜를 받은 거야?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아무런 대가 없이 그가 나한테 먼저 뭐 좋은 일을 하지 않았다 손 치더라도 그의 지금 그 형편과 사정, 이 형편과 사정을 자꾸 세상적 기준에서 뭐 돈이 없거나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다고 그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하고 함께 살아가지 못하고 있는 그, 그 처참한 그, 이, 지금 그, 그의 현 실태에 이런 것들이 정말 불쌍하게 여겨져야 되고, 그래서 내가 그를 도울 수, 도와야만 한다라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한테 불일 듯 일어나야 된다. 하나님이 우리한테 은혜 주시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하나님이 구원하시려고 하는 자들에게 뭘로 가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가서 예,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서 자기를 내어 죽기까지 하셨던 그 사랑을 하라고, 그 사랑을 하라고. 예. 그러면은 어떻게 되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알게 되어져요. 이 말을 다시 바꿔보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더 깊이 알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어지죠? 그러면 우리에게 어떤 또 은혜가 주어지냐면, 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단 말인가? 그 사랑의 깊이가 더 깊어져. 더 깊어진다니까요. 그러니까 세상이 다 하나님을 등져도 나는 하나님을 등질 수가 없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을 배반할 수 없어요. 내 믿음을 저버릴 수 없게 되어진단 말입니다. 마지막 때에 주님이 오셔서 보시는 믿음은 그 믿음 보시는 거예요. 그 믿음, 그 믿음. 네. 그래서 내가 하나님에게 뭘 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먼저 베푸시는 분이시다. 네. 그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을 받았으면 우리는 이제 하나님이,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한 자들에게 나에게 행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야 돼. 줘야 돼. 아낌없이. 예. 그럴 때 예, 그에게서 놀라운 역사, 즉 하나님이 예, 그를 구원하시는 은혜, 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우리한테 하시는 말씀이 있죠. 네가 나를 그렇게 사랑하는구나 라고 사랑의 열매, 그 영생의 열매를 맺게 되어집니다. 그 순간 우리가 뭐 되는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면서 그 접근할 수 없었던 그 생명나무가 그건 내가 되는 거예요. 내가 생명나무 되는 겁니다. 내가. 예. 생명나무가 어디 있어가지고 그거 이 그, 그 열매를 먹어야 영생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가 곧 뭐 되길 원하시는 거예요? 생명나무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게.
몇 절일까요?
이십팔.
어, 이십팔 절 읽으시겠습니다. 아, 이십구 절이요? 발람이 발락에게 말하였다. 저에게 필요하니, 아, 여기 읽었군요. 저에게 필요하니 이곳에다가 제단 일곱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자기를 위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 무슨 뭐 하나님 이거 받으시겠습니까? 언제 또 받, 받을, 뭐 하라고 하지도 않았지만서도, 어, 그리고 저에게 필요하니 이곳에다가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수양 일곱 마리를 준비하여 주시기. 욕심도 많아. 뭘 이렇게 많이 잡아? 그렇잖아요. 네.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발락은 발람이 말한 대로 하였다. 제단마다 수송아지 수양을 한 마리씩 하였다.
예, 어, 오늘은 어, 여기까지 읽고 내일 이십사 장 이어서 계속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요것만 딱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발 나를 위한 신앙을 하지 말라. 나를 위한 신앙을 하지 말라. 그리고 이게 우리에게는 신앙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더 이 확장해서 적용할 수 있냐면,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하여, 하나님과 깊은 사귐을 갖기 위하여, 이 말을 이렇게 하면은 좀 잘 알아들으셨으면 좋겠는데, 자꾸 뭘 하려고 하지 마세요. 예, 자꾸, 예. 자꾸 뭔가를, 뭔가를 자꾸 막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예, 하나님하고 이렇게 소통을 해야지. 예. 아, 그러시지 말라니까요. 예. 하나님하고 소통하는 방법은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뭐요? 하나님의 은혜 주시면 됩니다. 그거밖에 없어. 하나님 측에서 먼저 그 이 소통할 수 있도록 그 통로를 빵 뚫어 주셔야 돼요. 그건 은혜밖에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하고 소통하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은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를 받으시면 돼요. 그 은혜만 사모하시면 돼요. 근데 자꾸 내가 뭔가를 해가지고 내 쪽에서부터 뭘, 예, 이, 뭐 막혀있는 뭐를 뚫으려고, 예. 회개도, 회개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어 찔려야지, 즉 알아야지 하는 거지. 예. 하나님이 보시는 것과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이 완전히 다른데 자꾸 그냥 이거겠지 해가지고 계속 그거를 파고 있으면 어, 거기서 샘물이 나오겠냐고요. 물이 나오는 곳을 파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를 받아 하나님하고 깊은 사귐을 가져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시는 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 오늘이 목요일이죠. 아내 어머니들 위하여서 기도하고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최옥성 권사님, 김삼래 권사님, 이장희 권사님, 김금자 집사님. 예, 김금자 집사님이 동네 근처 어, 교회에 지금 어, 그 이제 나가고 계신데요. 오, 감사합니다. 예, 그래도 가까운 교회에 어, 이렇게 어, 지금 출석하고 계신가 봐요. 예, 거기에서도 어, 은혜 많이 받을 수 있고, 어, 그리고 비록 지금 어, 다른 교회에 출석하고 계시지만 하나님 나라에 우리 교회가 어디 있고 뭐, 뭐 다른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예, 우리랑 함께 신앙을 시작하셨으면 어, 끝까지 우리 김근자 집사님의 신앙과 그의 구원을 위하여서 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민 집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노무기 집사님 어, 상황이 좀 어려우신가 봐요. 예, 시댁 쪽으로 어, 지금 어, 시아버지, 시어머니가 다 지금 이렇게 다 어, 건강상 안 좋으시거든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지금 이 케어해야 되는지에 대한 어, 그런 좀 고민들이 있으신가 보더라고요. 예, 좀 기도 부탁드리겠고요. 우리 선민 성도님, 어, 류민현 전도사님, 어, 김민선 집사님, 김미애 집사님, 김선희 사모님, 차선주 집사님, 박선홍 집사님, 어, 류혜경 집사님, 우리 배욱 성도님, 어, 다시금 그 예배의 자리 어디가 됐든지 간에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실 수 있도록 오늘도 하나님께서 각자의 자리에 풍성한 은혜 있게 해달라고 축복하시고 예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